여러분 안녕하세요. 내가 부르는 택시입니다. 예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예, 칠월달 영업이 끝나서 어, 영업에 대한 어떤 실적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영상을 만들기로 했습니다. 매월 영상을 만들긴 하는데 뭐 그냥 비공개 영상으로 올리진 않고 있었는데요. 이번 달에는 택시비도 오르고 하니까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음, 이번 달 매출은 구백오십팔만 팔천삼백이십 원입니다. 어, 자세히 보면 카드 매출이 팔백칠십오만 원이고요. 어, 자동결제는 사백팔십일만 오천 원입니다. 그리고 카카오콜 건수가 천삼백오십오 건이고요. 그리고 직전 일 년간 콜은 밤 열한 시 오십구 분 기준으로 만 사천구백오십팔 건입니다. 온다콜은 백삼십삼 건을 받았습니다. 뭐 저는 비가맹 프로멤버십인데요. 여기 제가 사는 강원도 원주는 어, 기본 요금이 삼천팔백 원입니다. 그런데 이번 달 팔월 오일 영 시부터 사천육백 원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오늘 낮에 그 네모택시 정보공개서가 왔습니다. 그 내용을 간단히 보시면은 주요 안내사항이 뭐 이렇게 세 가지 차량 외관 타입을 선택할 수가 있고, 그 타입에 따라서는 뭐 이십만 구천 원, 십오만 사천 원, 십오만 천 원 이런 식으로 어, 교육비, 부가세 포함해서 이렇게 비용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. 어, 신청하신 분들은 뭐 정보공개서가 오면은 이 주 동안 생각할 시간이 있으니까 어, 좋은 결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예, 그럼 조만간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